자, 7월 9일 오후장입니다. 현재 시간 2시, 오후 2시 18분인데요. 일단은 뭐 시장 자체는 하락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아무래도 뭐 기관이 좀 대량 매도를 계속해서 하기 때문에 오늘도 뭐 1조 거의 6천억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이 3일 연속 1조 원 이상 매도를 하기 때문에 코스피는 부담이 되는 게 확실한 거고요. 예. 그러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이 뭐 오늘도 장중에 뭐 매수 매도를 반복은 했어요. 반복은 했으나 어찌됐든 매수세로 좀 전환하는 모습이고, 기관도 사실 오전에 비해서는 오후 들어서는 약간의 매수 기조로 좀 돌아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은 지금 추이가 지금 밑꼬리를 길게 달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오후장에 제가 이제 전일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많이 끌어올려 주면서 마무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그러한 흐름이 나올지 여부를 좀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현재까지는 흐름은 긍정적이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하락이 나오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매물이 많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죠. 예, 그러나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매물이 별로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빠지는 상황인데, 사실상 이거는 뭐냐면은요, 개인들이 손절한 물량이 많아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매도 주체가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지금 외국인 374억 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488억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 순매도가 100억밖에 안 돼요. 근데 100억인데 지수가 1% 이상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 말이 의미하는 거는 개인들도 상당수 던지는 물량이 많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거는 시장이 바닥권에 이르렀을 때 좀 나오는 현상이긴 한데, 뭐 어찌됐든 그런 바닥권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좀 나오고 있다. 뭐 개인들도 지금 뭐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세력도 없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매도 자체도 보게 되면은 손절성 매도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전형적으로 그 시장이 하락이 많이 나올 때 매도하는 그런 안 좋은 매매 패턴, 예, 개인들의 안 좋은 매매 패턴이 나오고 있다. 근데 이제 이게 왜 이게 바닥권 신호냐면은 개인들이 저점에서 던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 첫 번째는 진짜 손절하는 물량이고요. 두 번째는 그 반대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며칠 갑자기 빠지면은 그러니까는 그냥 자동적으로 반대 매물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반대 매매 당할까봐 그냥 매도하는 물량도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시장은 오히려 바닥권을 치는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매도해서 지수가 빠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 시장은 바닥권을 찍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뭐 시장이 뭐 이틀 정도 많이 하락이 나온 거지 뭐 계속해서 하락이 나온 거 아니라서 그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는 조금 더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수급상에서는 별 문제가 없어요. 지수에는. 예, 지수에는 수급상 큰 문제는 없다. 예, 뭐 보시면은 이거는 뭐 매도 주체가 별로 없어요. 예, 뭐 요런 식으로 매도가 나오면은 이해하겠는데 지금 그게 아니거든요. 예, 보시면은 이제 100억 이내로 줄어들었잖아요. 순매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1% 이상 하락이 나온다. 그럼 뭐 상당수 던지는 물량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예. 아마 장 막판 되면 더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지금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러한 모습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저녁에 어떤 식으로 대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관련 내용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우선적으로 좀 담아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렸죠. 그래서 원전주 말씀드렸잖아요. 원전주. 예, 보성파워텍, 우리기술, 일진파워. 예, 괜찮다. 한전기술도 괜찮다. 두산중공업도 괜찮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이 급락 나오지만 얘네들 뭐 이게 장중에 아까 전에 뭐 갑자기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만큼 매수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더 올라야죠. 예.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종목들이 빠질 때, 예, 매수를 해볼 만한 것들은 이런 원전주들, 예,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 부동산 관련된 종목도 말씀을 드렸는데 얘네들은 안 빠져요. 예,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런 웹스, 예, 웹스 같은 종목도 조금 더 빠진다라면은 공략을 해봄직하다. 예, 그리고 정원엔시스, 정원엔시스나 뭐 주연테크 이런 종목도 공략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시장이 빠지면서 종목들이 많이 빠질 때 이런 테마성 종목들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올라올 때도 빨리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뭐 제가 생각하는 하락은 조금 더 나와야 된다라고 좀 보고는 있지만, 그런 경우에 이런 테마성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그 테마성 종목, 그리고 이제 요 윤석열 관련주들 있죠. 예, 윤석열 관련주들 최근에 조금 하락이 좀 제법 나왔는데, 이제 뭐 서서히 관심 영역에 좀 와 있는 것 같아요. 뭐 생각보다 많이 빠진 것도 있고 덜 빠진 것도 있는데, 서서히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는, 예, 그러한 상황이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재명 관련된 종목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많이 빠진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리고 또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요 비메모리 관련된, 예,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도 눈여겨보자라고 했는데, 강해서 그런가 얘 안 빠져요, 잘. 예, 오늘 같은 장에도 안 빠져요, 잘. 그만큼 이제 강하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우선 매수 종목은 테스나, 엘비세미콘, 네패스와 같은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종목. 자, 그리고 오늘 2차전지주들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이제 2차전지주들 말씀을 좀 드렸죠. 예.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며칠 전에 이어서 이제 천보가 또 강세고요. 예, 뭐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던 대주전자재료, 신흥 SEC, 상신 EDP, 예, 계속 강세입니다. 뭐 코스모 신소재도 말씀 계속 드렸었죠. 예, 뭐 잘 안 빠져요. 예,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같은 날 또 급등이 나오고, 자, 에코프로비엠이 이런 식으로 잘 가는 걸 봐서는 이런 LNF라던가 포스코케미칼, 들 오른 양극재 관련된 종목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또 이런 SKC나 일진머티리얼즈, 동박 관련된 종목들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근데 일진머티리얼이 좀 느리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SKC가 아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좀 봅니다. 그래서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해서 시장을 지배해 나가고 있다. 시장이 급락이 나오지만 2차전지를 갖고 있는 분들은 손실이 안 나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섹터가 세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예. 2차전지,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그럼 뭐 오늘 바이오주들은 뭐 좀 하락세가 나오고는 있으나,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예, 오늘 갑자기 또 레고캠 바이오가 급등 나오네요. 예. 이게 올릭스, 예, 녹십자랩셀, 한미사이언스, 예, 알테오젠, 압타나 티움은 조금 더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저 장대 음봉이 좀 부담스러워요. 예, 장대 음봉이 조금 부담스러운, 예, 그러한 상황인데서, 자, 이런 종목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쉽게 꺼지지 않네요. 이 휴온스 글로벌, 이거 러시아 백신 관련된 종목인데, 종목이 잘 안 빠지는 걸 봐서는 아마도 그 실적 가시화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실적이 가시화되면은 실적이 정말 좋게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예, 이게 지금이야 거래량이 많아 보이지만 이게 거래가 한산할 때는 뭐 텅텅 비어가지고 매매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자, 아무튼 뭐 시장을 지배하는 종목, 시장 대비 강한 그 섹터는 계속해서 2차전지, 시스템반도체, 바이오. 예, 바이오인데 바이오가 엄청 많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일부 종목에 한해서만 괜찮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테마성은 원자력, 예, 그리고 정치인맥, 윤석열, 이재명, 예, 이런 종목들, 그리고 건설주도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게 아직은 좀 부담스러운 자리라 이런 거는 좀 제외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를 한 번에 다 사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 시장이 확실히 저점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에 대한 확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조금씩 조금씩 접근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오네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전에 속임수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쫙 한 다음에 또 빼고 이렇게 쭉 빼고, 근데 오후에도 이렇게 하다가 뺄 수도 있는데, 예, 이게 끝까지 밀어 올리면은 요번 하락은 급락 두 번에 마무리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얘를 어디까지 끌어올리냐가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1030까지 가냐 1040까지 가냐, 예, 그게 이제 중요한데, 일단 뭐 마무리는 뭐 조금 이따 마무리 되니까 어떻게 끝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뭐 코스피도 좀 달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이게 참 이전 기억이 하도 안 좋아가지고 이때 기억이랑 여태 기억이 너무 안 좋거든요. 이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안 되기를 좀 기대를 해보는데 어찌됐든 오후에 조금 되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선전해서 자, 많이 만회하며 마무리했으면은, 예, 바람입니다. 예. 일단은 뭐 오늘 그 오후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따가 장 마감 뒤에 전체적인 또 시황이라던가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